유튜브 켜보고요. 일단 빅뱅 노래는 끄고요. 아유, 노래 듣고 싶은데. 음, 머리 들어볼까? 일단 요거 한번 들어보고. 아이고, 루피니 팔 개월 구독 어서오라. 일로 인결 감사합니다. <coughs> 아, 감사합니다. 팔 개월이면은 숲 가도 인정은 받겠다, 야. 연동 되겠다. 오늘 공개할 게 하나 있습니다. 어, 오늘 공개하려고 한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오늘 공개할 수 있게 됐어요. 예. 아, 우세씨 타이밍 좋습니다.
킹하 오랜만이에요.
아이고, 만 번째. 어, 이거 아닌데? 감사합니다. 많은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플랫폼을 어, 뭐 지금 당장 옮기겠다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이제 방송적으로 그 어떤 어떤 플랫폼에 막 엄청 막 뭐가 있어서 어딜 가는 건 아니고 이제 시청을 하는데 너무 버벅거린다, 끊긴다 라고 하면 옮길 생각이에요. 음. 근데 지금 좀 지금 당장 옮기고 싶은 한 가지 이유는 있긴 하거든. 그렇다고 뭐 지금 당장 옮긴다는 건 아니야. 하나가 뭐냐면 저는 원래 다시 보기를 유튜브에 남겨요. 근데 요즘 들어 치지직이랑 유튜브를 동시에 켜면, 근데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에 비공개로 켭니다. 동시 송출 뭐 누구 보게 하게 하려는 게 아니라 진짜 기록용이라서 다시 보기를 그렇게 남기려고 같이 키잖아? 그럼 자꾸 끊겨. 버벅여. 이 동시가 안 돼. 그래서 뭔가 좀 빡쳐서 가고 싶다랄까? <laughs> 도대체 왜 안 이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좀 고민하고 있을 뿐. 예. 좀 스트레스. 모르겠어. 근데 동시 송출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확, 예. 모르, 자꾸 버벅이는데 뭐, 아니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동시 송출 문제인 건지 뭐 내 컴퓨터의 문제인 건지 원인을 모르다 보니까 뭐 문의를 해봐야 되나? 자, 아무튼 그래서 고민인 거고요. 아무튼 반갑습니다. 저는 잘 지냈습니다. 잘 지냈고요. 오늘은 오늘은 음, 오늘은 여러분 오늘은 아, 맞아요. 오늘은 기분이 좋은 날인데요. 기분이 왜 좋냐 하면은 새로운 영상을 올렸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영상을 올렸고 영상도 마음에 들고 썸네일도 마음에 들고, 아, 제가 편집한 건 아니에요. 예, 한동안은 긴 영상 좀 편집자분들 뭐 탐색하면서 한번 네, 그분들 걸로 뽑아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기분이가 좋고요. 썸네일도 너무 귀엽고요. 그리고, 그리고 말이죠. 오늘 기분이 좋은 이유가 이건데요. <laughs> 어, 오늘 뭐 공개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어떻게 어떻게 정말 허겁지겁 허겁지겁 예, 어떻게 바쁠 텐데 잘 또 준비를 해줬더라고요. 그쵸, 안녕. 그래서 오늘 딱 십이월 일일, 십이월 일일에 어울리는 겨울옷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laughs> 네, 십이월에 어울리는 저의 겨울옷 공개할까요? <laughs> 네, 겨울옷을 준비했고요. 그거에 어울리는 배경을 또 탐색을 하다 보니까 아, 너무 어렵더라, 배경 고르는 거. 이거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laughs> 그냥 해보려고. 세팅 좀 해야겠다. <clears throat> 일단은 일단 여기다 둬야지. 됐어. <laughs> 피자 가게? 어, 살짝 그런 느낌이긴 하죠. 원래는 겨울이다 보니까 눈 내리는 거, 막 눈 쌓인 거 이런 배경으로 갈려 있거든? 그 배경으로 할까? 어, 생각해보니까 여기 눈 내리는 모션도 줄 수 있는데. 봐봐. 그러려 했는데 어, 어울리는 걸 못 찾겠더라고. 어딨지? 눈 있는데? 어, 봐봐. 이 눈 내려. 이렇게. <laughs> 어, 이렇게 눈 내리는 것도 가능한데. 아, 젠장 배경 다시 골라봐야겠다. <laughs> 겨울 배경 다시 좀 탐색을 해야 되겠네. 느낌 있죠? 이런 것도 가능한데. 그러니까 가게 지금 천장 뚫렸어. 음. <laughs> 눈 내리는 도시야경. 어, 그것도 괜찮다. 그러니까 나도 살짝 어둑어둑한 걸 하려 했는데 그 오기 전에 혹시 몰라서 또 킹받아 할 것 같아서 물어봤어요. 사담아 혹시 배경 이번엔 어떤 느낌이 어울릴 것 같니? 했더니 그 혼밥 요리사 배경을 예시로 들면서 이런 것만 아니면 된다. <laughs> 밝은 거 하셔야 돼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두운 건 안 되구나.
<laughs> 그래서 네, 밝은 걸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겨울 느낌은 안 나는데요. 좀 그래도 그나마 어울리는 느낌. 이거 한번 눈으로 보여줄까? 공개하고 나서 보여줘야겠다. <clears throat> 자, 무튼 그렇습니다. 어떻게 공개를 해볼까요? 어떻게 새로운 옷 공개를 해볼까요? 어떻게 해볼까요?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자, 십이월 연말 낑구루 겨울옷 공개띠! 두구두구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두구두구 없으면 이런 반응이면 공개 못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 둘, 셋. <laughs> 안녕. 어. 지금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네. 야, 너무 쨍한가? <laughs> 어, 어때? 너무 쨍하니? 합격! 아, 합격! <laughs> 나이스! <laughs> 아, 근데 합격 받고 싶지 않았는데 킹받게 하고 싶었는데. <laughs> 와, 이렇습니다. 와. <laughs> 그쵸. 좀 질감이 좀 많이 살아있긴 해요. 이야. <laughs> 머리도 새로운 머리를 가져왔는데 어때? 귀엽지 않아? 옛날에 엄청 찾던 미역머리야. 살짝 가시번 느낌도 있긴 한데 미역머리 어때? 생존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잠깐만, 이거 손 트래킹 이쪽에다 놔야겠다. 아, 일단 적어놔야지. 히히. 어때? 엄청 귀엽지? 어때? 어떤데? 사실 여긴 더 귀여운 곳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안경이 <laughs> 요런 잼민이 안경이 있어요. 빨간색도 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잘 어울리지 않아 은근? 뚝딱이 아빠 이런 느낌도 있긴 한데 이것도 나름 힙해서 귀엽습니다. 이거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것 또한 예쁘다? 보여줄까? 풀 샷 보여줄까? Full shot? Full shot은 어디다 넣어놨지? 어? 어? 풀 샷이요. 어? <laughs> 안녕! 아, 여기 있다. 어, 이거 풀 샷이 아니네? <laughs> 어? 어? 이렇게 보이네? 어? 풀 샷이 아니네? 어? 좀 내려. 짜잔! 헤헤. 어때요? 예쁘죠? 너무 예쁘다! 와! <laughs> 진짜 귀엽지? 와. 이거 안경, 어, 생각해보니까 안경 off가 없나? 어? 생각해보니까 이건 안경 off를 안 넣어놨네? 어? <laughs> 안경을 무조건 쓰고 있어야 돼. 그치? 맞나? 아닌가? 안경 off가 있나? 흰색 안경도 있어요. 자, 아무튼 이게 전체고요. 뒤에 고양이 귀엽지? <laughs> 그리고 또, 또 뭐가 있냐? 이게 의상 색을 하나 더 준비했어. 봐봐. 짠! 그레이. 심플한, 좀 심플하고 깔끔한 그레이도 준비해봤습니다. 헤헤. 그레이도 깔끔하지? 괜찮지? 치마색도 흰색도 있어. 헤헤. 이거도 깔끔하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요. 그치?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이것도 깔끔하지? 그 다음에 하나 더. 음, 머리도 이제 기존에 있던 머리들인데 이게 이것만 새 머리고 이 머리가 생각보다 엄청 어울리더라. 짜잔! 어때? <laughs> 뭔가 가외해주는 누나 같지 않아? 가외하는 대학생.
이거 잘 봐봐. 이거 진짜 맨날 출제되는 문제라면 이거 못 풀면 어떡해. 이거 수능에 나온다니까? <laughs> 그래서 그 카페나 이런 데서 공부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아, 이걸 또 틀렸어? 아니, 이걸 몰라서 어떡해. 너 돌머리야? <laughs> 또 대가리가 비었어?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에, 이때 파묻히고 싶다고요? 에? 예? 공부나 해, 임마. <laughs> 엄마한테 신고할게요. 뭘 신고할 건데, 돌머리가. 야, 네가 못 풀었잖아. 못 풀어놓고서 뭘 신고해. 이것도 그렇고 머리를 그리고 하나 더 이걸 넣었어. 이게 좀 풀샷으로. 이거 진짜 이 머리 만능인 것 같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어? 어떻게 하지? 아, 아, 이게 아닌데? 아. 어. 이거야말로 진짜 대학생 그거 같지 않아요? 과외 선생님? 안경 잘 어울리지? 야, 와, 너 이래가지고 뭐 삼 등급은 맞겠어? 너 이런 식으로 하면 오 등급에서 변화가 없어. 너, 너 부모님이 지금 삼 등급은 올려달라고 하는데 너 이래서 내가 돈을 못 받으면 내 잘못이 아니라 네 잘못이야. 너 이렇게 멍청해서 되겠어? 할 것 같은 대학생 과외 선생님. <laughs> 음. 저요? 나? 나 한국대 나왔어, 한국대. <laughs> 아, 흔히 게임에서 설정하는 한국대. 예, 전설의 한국대 나왔으나. 아무튼 이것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이거 그리고 심지어 똥머리로 해왔어, 똥머리. 와, 디테일 지리지. 어, 이, 이거 딱, 이거 아니야? 자. <clears throat> 자, 이거 이 문제 봐봐. 이거 이렇게 저번에 풀라고 내가 말했잖아. 야, <laughs> 어디 보냐? <laughs> 딱, 딱 그거 아니에요? 옆에서 이렇게 어 문제 풀어주고 딱 저 어디 봐? <laughs> 아니요. 그 느낌 아님? 아, 이걸 또 틀리면 어떡해. 어디 보고 있어? 하는 <laughs> 어? <laughs> 뭐라고? 그려진다. 음, 왜? 이게 과외 국룰 아니야? <laughs> 자, 아무튼 그렇고요. 느낌 있죠? 잘 뽑았죠? 이것도 그렇고 그래서 근데 이런 이 빨간색도 좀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 그리고 이거 입으면 특히 여러분 그거 같지 않아요? 에, 뭐 같아? 나랑 이제 사남이랑 이 옷을 보고 부르는 명칭이 생겼는데 저 뭐 같아요? 트리? 트리? <clears throat> 산타? 뭘까? 피자 배달부 미역의 초장. 이 옷은요? 뭐라 부르면 되냐면요? 토마토. <laughs> 토마토라 불러주세요. 이 옷 입어줬으면 할 때, 아, 토마토 입어주세요 라고 하면 됩니다. <laughs> 토마토 같지 않아? 머리도 그렇고. 토마토, 토마토. 그리고 그레이색의 의상을 이, 이거. 그레이색 상의를 보여줬으면 좋겠다 싶으면 과외, 과외쌤. 과외 누나 옷 입어주세요 라고 하세요. <laughs> 네, 과외 선생님 옷 입어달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아, 자꾸 어딜 보냐고? <laughs> 한 가지 더. 아, 이거는 언제 보여주지? 지금 보여줄 게 있나? 아, 이, 해볼까? <laughs> 그러면 자, 과외 선생님 컨셉 갔으니까 그럼 거기서 이어가면 되겠다. 딱이겠다. 자, 준비 좀 하고. <clears throat> 준비, 준비 오케이. 준비 완료. <coughs> 야, 내가 이거, 이거 내가 전에 말했잖아. 이 공식, 이, 이 공식이 중요하다니까. 이거 외우라니까. 왜 이거 그냥 안 외워서 이걸 또 틀리고. 아! 야! <laughs> 너 잠들었어? 지금 잠들어서 지금 머리 박은 거야? <laughs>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아, 뭐야, 소리 왜. 아, 진짜. 아, 어, 어, 뭐야. <laughs> 어, 아, 어, 아, 아, 아이, 아이, 진짜. 왜 안 올라가? 아, 예. <laughs> 아니, 손이 한쪽 인식이 안 됐네. 어때? <laughs> 굉장히 귀여운 모션이죠. 안녕.
<laughs> 머리를 박는 컨셉. 아! 아, 야! 아, 자지 말라고! <laughs> 음, 요런 느낌. <clears throat> 헉! 설마 끊기기 시작했어? 아, 깜짝아. 휴. 내 잘못 아니구나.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네, 아무튼 이렇게 안경이 네, 이게 가능합니다. <laughs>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했거든. 이거. 아, 아무튼 이거는 뭐 발로란트 하면서 해야겠다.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신곡, 아니, 신곡이란다. 새 옷, 새 옷 소개는 끝났습니다. 머리 이거 해야지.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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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흰색 안경? 검정 안경으로 가자. 하. 음. 어때? 귀엽지? 그치? 귀엽지? <laughs> 아, 맞아. 우리가 그걸 노리고 만들었어. 잼민이 안경. 근데 그것마저 힙하게 소화하는 나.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clears throat> 아무튼 예, 이게 새 옷입니다. 급하게 세팅해서 왔는데 다행이나 보다. 그쵸? 은근 귀엽죠? 막 은근 막 생각나지? 아, 그 안경 껴줬으면 좋겠다. 막 이런 은근 은근 막 음. 캐릭터라 잼민 안경 가져왔다. 음. 음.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고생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가볼게요. 조폭 마누라. 뭐야, 내 별명이잖아? <laughs> 와, 조폭 마누라래. 너희 조폭 마누라가 뭔지 알아? 진짜 그 옛날 옛적 밈이라고 할 수 있나? 옛날 옛날 별명인데.
저도 한때 조폭마누라였어요. <laughs> 네, 왜 조폭마누라인지 모르겠는데, 음, 그런 별명 붙이는 때가 있었어. 요즘은 뭘까? 잼민이들끼리 서로 부르는 별명? 영화도 봤다고? 난 안 봤는데. 그게 뭐야? 그거 틀딱 영화 아니야? <laughs> 그게 뭐야? 어? 혹시 저보다 진지 많이 잡수셨어요? 아, 이것도 한번 해볼래. 아빠가 좋아하는 영화라 많이 봤어요. 아, 그렇구나. 아버지면 진지 많이 드셨겠네요. <laughs> 탈놀라로 피하려고 해? 안 되지. 이거 그 눈 오는 배경도 한번 해볼까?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오. 어. 아, 추워. 어. 잘 어울린다. 와! 눈이다! 얘들아, 눈 와. 그리고 난 누나. <laughs> 어, 레전드. 똑똑한데? <laughs> 아, 오케이. 끝나고 저거 수정해 넣어야겠다. 누나, 누나. <laughs> 아, <laughs> 헤이. <laughs> 그쵸, 지금 막 장난 아니지. 눈 온 느낌. 이게 딱 겨울 느낌 완벽하지. <clears throat> 겨울 연가, 근데 겨울 연가요? <laughs> 겨, 겨울 연가요? 그게 그 뭐지? 뭐 치우야 미안해 막 그건가요? 헤이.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땅거미 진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와, 눈 온다. <laughs> 와, 근데 여러분 이제 또 크리스마스 때가 오잖아요? 그러면 크리스마스 의상들이 나온대요. 기대된다. 뭐 입어줄까? <laughs> 어떤 거 입을까? 황이 안녕. 예? 넌 겨울에 비키니 입고 다녀? 와. <laughs> 이 비키니에서 한 발 더 나갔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하는 건 사실 underboob이고 크리스마스여서 산타홀을 붙였네? 크리스마스에는 역시 루돌프, 루돌프 복장이죠. 아, 그러니까 루돌프도 괜찮을 것 같아. 루돌프 개킹받게 만들고 싶긴 하다, 야. <laughs> 그러니까 그냥 그저 이용당한 거지. 음. 아무튼 근데 또 컴퓨터 키자마자 인터넷 키자마자 딱 여기 또 보이죠? 여기 결혼해줘 개콘시대 제 영상이 뭐 있네요. 오늘 재밌는 영상이 하나 올라갔습니다. 네, 이거 보러 가세요, 여러분. 보고 다시 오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세요. 개코시대 개코시대 재밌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썸네일 귀엽지? 그 썸네일 칭찬도 많이 들었어요. 참 누가 그렸는지 뭔. <laughs> 귀여워요. 영상도 맛있죠. 심지어 그리고 오늘 공개된 버추얼도 귀여워. 완벽해 오늘 하루가. <laughs> 오늘 하루 정말 완벽한걸? 하나 완벽하지 않은 건 내가 오늘 헬스를 가지 않았다라는 거. <laughs> 네, 좋, 좋다. 일어나서 바로 영상 올리고 다른 잔일하다 보니까 갈 시간이 없었어. 근데 배경 이게 괜찮아? 저게 괜찮아? 아까 거기, 거기가 괜찮아? 요걸로 갈까? 아까 전걸로 갈까? 어느새 길어진 아니 그냥 너희가 보기 좋은 거, 보고 싶은 거.
음. 이것도 그럼 저장해놔야겠다. 하하. 하하. 아, 빨간색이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그대와 걷고 있네요. 어딨지? 음. 자. 아, 근데 오늘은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것이냐? 오늘은 이따가 종겜을 할 거예요. 종겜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어제 추천이 나온 게 이거거든? 스탠리 패러블. 이게 완전 청개구리 같은 게임이래. 그래서 나는 진짜 개구리가 나오는 게임인가 했더니 그게 아니라 이제 이 저의 청개구리 같은 성격에 어울리는 게임이라는 말이었어. 그래서 좀 탐나긴 하더라. 이걸 한번 해볼까 싶긴 해요. 어, 예상 불가한 거지. 응, 이제 버추얼 좀 옮겨야지. 언제까지라도. <clears throat> 어, 할인해. 근데 이게 사서 올렸는데 못 산 게 이게 있고 그 뭐지? 울트라인가? 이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뭘 사야 되나 물어보려 했어. 요거랑 이거랑 있어. 디럭스.
This is the story of a man named Stanley.
뭐 이게 뭐가 다른 거야?
He got up from his desk.
아, 엔딩이 더 많아? 그럼 사야지. 엔딩 많은 걸 사야지. 엔딩 차이구나. 그러면 이걸 이따가 해보고, 그리고 이제 이거랑 그 공게임 그걸 하나 할까 싶긴 했었어. 저번에 시리즈 있잖아. 우리 같이 했던 공포게임.